소사의 생활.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선생님께 하직을 고하는 삼배를 드렸다. 선생님께서는 예의 제도하시는 영산교주 석가모니불 시봉 잘하겠습니다. 용화교주 미륵존 여래불 공경을 이 부부와 그리고 이들과 인연 있는 모든 권속들이 무식업업보 업장을 해탈 탈겁하여 모든 재앙을 소멸하고 소원은 성취해서 부처님 시봉 밝은 날과 같이 복 많이 짓기를 발원하고 원을 세워주셨다. 사실 그동안 우리 두 사람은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공부하는 인연으로 만난 것을 기리는 뜻에서 신혼여행지로 이해 없이 선생님이 계시는 소사의 백석목장을 택했었다. 물론 선생님께 사전 승낙을 받은 것은 아니었으나 가면 받아주실 것으로 믿었다. 우리는 거절하시면 어쩌나 하는 일말의 불안감을 지닌 채 선생님을 뵙고 청을 드렸더니 그래, 핑계 삼아 여기서 있어 보겠다는 거지하시면서 허락해 주셨다. 법당 본체에서 우측 산길을 따라 조금 올라가면 소를 기르던 우사가 있고 우사 아래편에는 간단한 초막이 있었다. 선생님께서 이곳 소사에 오신 다음 모시고 공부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곳에는 항상 서너 명의 공부하는 시자들이 있었다. 많은 불자들이 각각 수개월에서 수년까지 이곳 백석목장에서 선생님을 직접 모시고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경을 읽으며 공부에 전념했던 것이다. 또 금강산에서부터 선생님을 따라 공부해 왔으며 해방 전 서울에 돌아와서 삼선교에서 법당을 운영해 오신 장선재 보살과 따님 전경림 보살이 이끄는 불자들이 매월 스무하룻날 정기적으로 선생님께 법문을 들으러 왔고 우리 일행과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금강경을 공부하면서 수시로 선생님의 지도를 받으러 왔기 이곳 백석목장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다. 우리는 사실 그동안 소사에서 공부하는 분들이 부러웠고 그 생활이 궁금했기 때문에 선생님의 허락이 있자 신혼의 기분보다 미지의 소사 생활에 대한 기대가 더 컸다.
이병수 씨의 안내로 우리는 우사에 딸린 공부방에 여장을 풀었다. 금강경 독송과 정진으로 신혼 첫날 밤을 거의 지새운 다음 새벽 사 시가 못 되어 일어나 도반들과 함께 법당에서 매일 열리는 새벽법회에 참석할 수 있었다. 백 선생님이 주재하시는 소사에서의 새벽법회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어떤 부처님 회상을 상기시켰다. 방석 위에 정좌하시어 법문하시는 선생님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도 힘차고 광채가 나 보였다. 제자들은 차례로 공부하면서 느낀 점, 의문나는 점을 선생님께 여쭈었고 그에 대한 법문을 들었다. 법회가 끝나면 각자 목욕하고 경 읽고 또 주변을 정돈한 다음 팔 시 가까이쯤 아침 공양을 해가 질 때까지 나무를 하든가 밭을 손보는 등 각자의 일을 찾아 한다. 선생님은 육체는 규칙적으로 일하고 정신은 절대로 가만히 놓아두는 것이 건강한 생활이라고 하셨다. 이곳은 말하자면 그러한 건강한 생활을 실천하는 도량이다. 식사도 이곳에서는 아침 공양과 오후 이, 삼 시경의 점심 공양이 있을 뿐이고 저녁에는 오후 불식이라 해서 음식을 들지 않는다. 선생님이 계시던 당시의 이곳 소사 도량은 그 평화로움과 밝은 기운이 동구밖 동리 입구에 들어설 때부터 느낄 수 있었다. 특히 법당 주위의 아카시아 꽃과 복숭아 꽃 향내가 은은한 봄이면 선생님께서도 종종 흰옷에 밀진 모자를 쓰시고 마당에 나오시어 풀을 고르고 계시는 때가 있었는데, 그러한 순간의 선생님 모습은 우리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동을 주었다. 우리는 삼 일간 소사에서 지냈다. 소사에서의 삼 일간의 신혼여행 기간의 기억은 우리 일생에 있어서 항상 신선한 자극을 주는 어느 시기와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다. 선생님을 모시는 일, 우리는 시간이 갈수록 선생님의 은혜를 느끼게 되었고 자연히 무언가 보답을 드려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어느 날 선생님께 선생님, 저희들은 이렇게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는데 보답해 드리지 못하고 오는 길에 공양 드릴 것이라도 마련하려고 늘 고심하는데 선생님은 무엇을 잘 드시는지요? 하고 여쭈었더니 선생님은 웃으시면서 그런 것 걱정하지 마라. 나는 너희들이 좋아하는 것은 다 좋아한다고 하셨다. 어느 때는 또 선생님께 다니면서 가난하지만 저희들도 무엇인가 보시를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느 곳에 어떻게 할지를 몰라 망설이고 있습니다. 했더니 선생님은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도 십일조라는 것이 있지 하고 말씀하셨다. 불교에서 십일조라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원래 모든 것을 다 부처님께 바쳐야 하는데 재물은 실제로 그럴 수 없으니 우선 수입의 십분의 일이라도 떼어서 밝은 일을 위해 쓰라는 것이지. 십분의 일을 바치는 연습을 하면 나중에 자기의 전부를 부처님께 바칠 수 있다는 것이 그 취지이다. 저희들로서는 어떤 것이 밝은 일인지 아직 구분이 안 되는걸요. 자기가 할 수 없으면 밝은 이에게 바치면 되지. 그러면 저희들은 선생님께 드려도 될까요? 글쎄, 그래도 되고. 선생님은 저절로 우리들의 존경심이 우러나오도록 하셨고 우리들이 바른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실 뿐이었다. 또 자기 공부가 급한데 다른 곳에 한눈 팔 여유가 있느냐고 하시면서 공부 이외의 일에 관심을 쓰거나 주제넘게 이 사람 저 사람 선생님께 인도해 같이 오는 것을 꾸짖어 주셨다. 그래서 삼선교 장선재 보살님과 그 따님 전경림 보살을 비롯한 여러 사람들은 선생님 친견을 원하는 초심자가 있으면 우선 삼칠일이나 백일쯤 금강경 독송 공부를 하게 한 다음 매우 조심스럽게 선생님께 인도하였다.
그런데 가끔 우리는 사회에서 우리 백 선생님의 밝은 가르침을 두려워해 비난의 말을 지어하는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다. 그때는 참으로 마음의 갈등을 느끼기도 했다. 이에 대해 어느 때 경숙양이 선생님께 여쭈어 보았다. 선생님, 얼마 전 어떤 사람은 제가 선생님께 다니며 공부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선생님에 대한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니 마음이 매우 불편합니다. 선생님은 조용히 들으신 후, 그러면 그대 생각에 어떠하냐? 선생님을 비난하는 말을 들을 때 귀를 찌르는 아픔을 느끼면서 괴로워하는 것이 좋은가, 아니면 그래도 마음이 굳건히 동요하지 않는 것이 좋으냐? 괴로워하는 것보다는 꿋꿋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 의젓한 태도입니다. 그래, 그러면 이제 되었다. 그 후 나는 선생님을 뵙고 내 생각을 말씀드렸다. 선생님을 뵙기 전에 저는 불교가 이루는 조, 현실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하나의 이상을 미화해 놓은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선생님을 뵙고부터 불교는 이상만이 아니라 가능한 사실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이 세상에서 선생님보다 높고 밝으신 분은 다시 없다고 믿습니다. 잘 찾아보면 있겠지. 그러나 마음이 같은 사람은 찾기 쉽지 않을 거다. 저는 선생님으로부터 다행히 바른 법을 듣게 되었습니다만 선생님께서는 어느 선생님으로부터 배우셨는가요? 나의 당돌한 질문에 선생님은 미소를 지어 우리들을 가리키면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찾아와서 이것저것 일러주는 사람들이 다 선생님이지. 사회생활의 지혜. 선생님은 공부하는 사람이 사회생활을 지혜롭게 하는 방법에 관해서도 그때그때 설해주셨다.
자기 일을 경영하는 사람은 그 일을 자기가 잘 살겠다고 하기보다는 그 일로 부처님 모시겠다는 마음으로 하라. 남의 밑에서 봉급을 받고 일을 하는 사람은 자기 봉급의 세 배 이상의 일을 하겠다는 자세를 가져라. 그래야 남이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떳떳한 주인의 마음으로 일할 수 있다. 어느 곳에 가든지 그곳에서 필요한 사람이 되라. 남의 눈치를 살피지 말고 당당한 자세를 갖되 안 되는 일을 억지로 하지 말고 되는 일 안 하지 말라. 선생님은 또한 중국의 순임금, 우임금의 고사도 들려주시며 순임금의 어질고 지혜로운 행동과 우임의 실행력을 높이 평가하셨다. 우배창언, 우는 훌륭한 말에 절했다는 서경 대우모편의 말씀이라 하시면서 공부하는 사람은 자기를 나무라는 꾸짖는 사람에게 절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하셨다. 한 번은 내가 시골에서 자랄 때의 일을 말씀드리는 가운데 어릴 때 황새 둥지에 올라가 보니 깨끗하고 흰 황새가 독하고 흉한 뱀을 먹고 사는 것을 알았다고 했더니 선생님께서 반문하셨다. 그런데 학과 닭은 어떻게 달라 보이던? 네, 학은 청초하고 닭은 좀 지저분해 보입니다. 그건 왜 그럴까? 잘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좀 가르쳐 주십시오. 먹는 방식이 다르지. 닭은 늘 모이주머니를 꽉 채우기 때문에 무거워서 사람들 주위에 의지해서 살고, 학은 늘 위를 칠할가량 밖에 채우지 않기 때문에 자유롭고 깨끗해 보이는 것이다. 어느 때는 정재락 씨, 이경숙 씨 부부와 함께 선생님을 뵈었더니 재락이는 요즘 공부 잘하고 있니 하고 물으셨다.
웬걸요, 선생님, 요즘 저희들 부부가 자주 다투었습니다. 왜 둘이 좋아서 결혼하더니 이제는 밉든. 네, 선생님, 다투고 있을 때 그냥 저 사람이 밉고 답답합니다. 그래, 그럼 그런 밉고 답답한 마음이 경숙이 마음이던가 재락이 내 마음이던가. 물론 제 마음이지요, 선생님. 그러니까 그 마음을 부처님께 바치면 되겠구나. 그게 경숙이 것인가 하고 그의 얼굴을 들여다보니까 화가 나지. 그게 제 마음인 줄 알면 바칠 수 있으니 문제가 없겠지. 그러나 다투고 있을 때는 어디 그런 생각이 납니까? 미운 생각이 앞서는 거려. 그래서 내가 늘 무엇라고 그러던가 사람을 무엇으로 대하라고 하더냐? 네, 사람을 부처님같이 대하라고 하셨습니다. 옳지. 사람을 부처님으로 대하여야 하지. 그렇지 않으면 서로 싸울 수밖에 없지. 선생님은 이렇게 생활의 실제 문제에 대해 알기 쉽게 그리고 인상 깊게 우리들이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주셨다. 그 당시 나는 다니던 직장에서 상사가 하는 일에 불평이 생겨서 직장을 그만두는 문제를 심각히 생각한 적이 있었다. 그 문제를 선생님께 하소연했더니 그래서 그 이사장과 합의를 해서 사직을 했단 말이지 하고 반문하셨다. 아닙니다. 아직 합의를 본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하기로 마음속으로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심심하니까 할 일은 하지 않고 궁리만 하고 있구나. 내가 늘 말했지. 궁리 끝에는 악심이 나온다고. 하지만 그 사람과 함께 지내면 저도 같이 나쁜 사람이 될까 걱정입니다.
이번엔 정말 그만두어야겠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조용히 듣고 계시다가 바른편 손을 들어 넌지시 나의 가슴을 가리키시고 시선은 옆에 함께 있던 나의 아내를 보시면서 말씀하셨다. 공부를 하다 보면 아상, 나라는 생각, 제 잘난 마음이 자꾸만 튀어나오는데, 오는데 아상이란 놈은 일을 되도록 하것이 아니라 자꾸만 일을 안 되도록 하지. 무슨 말인지 알겠느냐? 이때 아내가 선생님께 동조하였다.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제가 옆에서 보기에 별일도 아닌 것 같은데 저 사람은 공연히 직장에서 못 견디겠다고 하고 그만둔다고 하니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어요. 그게 다 심심해서 그래. 선생님 말씀에 나는 무안해졌지만 다시 한번 더 여쭈어 보았다. 그러나 그런 나쁜 사람과 함께 있으면 공부하는 사람에게는 얻을 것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지. 그 사람이 그런 짓 하거든 너는 자꾸 거기다 대고 공부하고 그 사람 얼굴에 대고 미륵존여래불 하거라. 그러면 그 사람이 컴컴해지는 것만큼 너는 밝아지지 않겠느냐? 공부하는 사람일수록 넓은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나는 그 후 삼선교의 전경림 보살님이 들려주는 선생님 이야기를 듣고 다시 깨우칠 수 있었다. 어느 때 백 선생님은 길을 가시다가 가정불화로 약을 먹어 위장이 상해서 음식을 넘기지 못하고 길모퉁이에서 토하고 있는 여인을 발견하셨다. 선생님은 저런 행동이 바로 아귀와 같다 하시며 승용차에 태워 전 보살님이 공부하는 거처에 데려다 놓고 삼선교 할머니 모녀분으로 하여금 귀한 독일제 약을 투여하면서 치료를 하도록 하신 적이 있다고 한다. 그때 전 보살님은 왜 선생님은 아무 상관없는 아귀 같은 사람을 데려다가 공부도 못하게 하고 귀찮은 일을 하게 하시나 하며 불평이 생기게 되었다고 한다.
더욱이 그 여인은 미안한 태도나 고마워하는 표정도 없이 자기 괴로움을 못 이겨 밤새도록 소리를 지르고 했기 때문에 전 보살님은 그 어머니 앞에서 선생님의 처사에 대해 더욱 불평을 말하게 되었다. 그런데 그때 선생님께서 그러한 불평을 알고 계시듯 나타나시어 주는 자의 마음은 받는 자의 마음이 변변치 못하다고 해서 탓하지 아니하느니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다. 그 후 두 보살님은 기쁜 마음으로 그 여인을 간호하여 완쾌시킬 수 있었다고 한다.